자, 드디어 음악 이론의 마지막 파트입니다. 자, 삼십 페이지고요. 율명 펼쳐보세요. 자, 율명 펼쳐보시고요. 자, 율명이 무엇이느냐? 여러분, 우리가 오선악보 공부했을 때는 음의 높낮이를 요 오선보 상에 이렇게 오선보 있으면은 오선보 뭐 위에 쓰거나 뭐 아래에 쓰거나 이래가지고 높낮이를 표시를 했잖아요. 국악은요, 오선보가 아니죠. 정간보죠. 정간보로 이렇게 삼간해서 짝짝 짝짝 정간 안에다가 어, 음을 기록을 합니다. 그래서 높낮이를 한눈에 볼 수는 없고요. 이 높낮이 표시가 되어 있는 기호를 보고 연주를 해야 돼요. 여기서 그래서 율명이 우리 오늘 열두 개의 율명을 공부해 볼 건데요. 뭐 황, 왕, 임, 뭐 무, 태 이렇게 불리는 어, 율명을 공부를 해볼 거예요. 그래서 황이랑 임이랑 무나 태 여기 이렇게 율명이라고 하는 것들이 각각 음높이가 명명 명확하게 해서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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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무, 임, 중, 임, 태, 황무 이런 식으로 음, 그 각각의 그 음의 높이가 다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 율명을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싹 다 지우고 빨간색으로 내가. 자, 한번 책을 봅시다. 우리나라 음악에서 일정한 높낮이를 지닌 음을 골라서 쓰는데 국악에서는 율이라고 하고 그 어, 이름을 율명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정한 그 높낮이를 율이라고 하고요. 그 높낮이에 있는 소리의 이름을 율명이라고 부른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율명이 열두 개가 보통 쓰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 국악에서는. 그래서 한 옥타브네, 한 옥타브, 서양 음악에서의 옥타브죠. 도, 레, 솔, 시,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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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간격을 옥타브라고 부릅니다. 한 옥타브의 음을 열두 율로 나누어서 어, 십이 율명이라고 합니다. 서양 음악이랑 그건 똑같아요. 이게 요거는 영, 그 사진으로 보면 좀 더 이해가 잘 될 텐데요. 지금 이제 율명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율명 열두 개가 황종, 대려, 태주, 협종, 고선, 중려, 유빈, 임종, 이칙, 남려, 무역, 응종, 다시 황종으로 돌아오는 거예요. 여기서 여기까지. 그래서 황종과 황종 사이를 열두 개의 율로 만들어서 십이 율명이라고 부릅니다. 십이 율명. 그런데 이 십이 율명은 음높이가 각각 요렇게 설정이 되어 있는데 서양 음악으로 치면은 도, 도, 샵, 레, 미, 플랫, 미, 파, 파, 샵, 솔, 솔, 샵, 라, 시, 플랫, 시, 도 이런 식으로 어, 이거랑 흡사하다고 합니다. 물론 조금 달라요. 어, 서양 음악에서 라, 라, 요 서양 음악에서 A, A가 어디 지금?
여기 이게 서양 음악에서의 솔이거든요. 솔 소리인데 여기 지금 솔 소리가 어, 아악 당악에서의 그 임종 혹은 아악 당악에서의 요 고선 음이랑 흡사하다고 하는데 완전히 동일한 음 높이는 아니에요. 어, 그 우리 우리나라에서 요 음을 그 반음으로 만든 거는 어, 좀 관악기를 이렇게 삼 분 손익법이라고 하는 관악기에서의 이렇게 삼분의 일씩 더하고 빼고 하는 방식으로 만든 음 높이이기 때문에 요거는 그 서양 음악에서 만든 평균율이라고 하는 그 헤르츠 수치화된 그런 정량적인 양이 아니에요. 서, 서양 음악은요, 도, 도, 샵, 레, 레, 샵, 미를 현악기로 삼분의 일씩 넣고 빼고 넣고 빼고 넣고 빼고 해가지고 만들었고요. 우리나라 음악은 관악기에서 길게 하고 짧게 하고 길게 하고 짧게 하고 길게 하고 짧게 하고 해가지고 삼분의 일씩 해서 사, 그 삼 분 손익법을 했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달라요. 명확하게 요 요 그 G음이 어, 여기 있는 고선음이랑 똑같지는 않다는 거. 요건 좀 이건 전공생들의 이야기였기 때문에 여러분들 몰라도 돼요. 아무튼. 그래서 그냥 그림으로 보자면, 요 악보로 보자면, 서양음악 오선 악보로 보자면은 요렇게 해당한다는 거지 꼭 요런 음으로 들린다는 건 아니라는 거야. 다만 이 그림이 보여준 이유는 대충 지금 여기 우리 학습지에는 너무 요런 오선 악보랑 비교를 할 수 있는 파트가 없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이게 뭔 소리야 할 것 같아가지고 대충 황종대로 이렇게 해놓으면 이게 뭐야? 이게 뭐, 뭔데? 근데 이게 뭔데가 아니라 요런 율명, 그 음 높이에 해당하는 그 소리 값들이라고요. 소리 이름이라고요. 그래서 요런 거라는 거 한번 참고 삼아 알려준 거고요. 그래서 어, 율명은 열두 율명을 쓴다. 우리 국악이 요거를 일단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열두 율명, 십이 율명을 쓰고 있고, 십이 율명은 황종대려, 태주, 협종, 고선, 중려, 유빈, 임종, 이칙, 남려, 무역, 응종이 있는데, 여러분 그 가운데서 좀 중요하게 여러분들이 어, 꼭 잘 알고 넘어가셨으면 좋겠는 율명을 좀 체크해 줄게요. 여러분 형광펜으로 좀 칠해주세요. 이거는 황종, 그 다음에 태주, 그 다음에 중려, 그 다음에 임종, 그 다음에 무역. 요 다섯 개를 오음계라고 합니다. 그래서 황태중임무, 황태중임무. 거꾸로 하면 중임무황태죠. 아, 거꾸로 하면 아니라 여기 중부터 읽으면 중임무황태라고 하죠.
중임무 황태, 황태 중임무. 그 요 오음으로 연주를, 기본 연주를 참 많이 하고요. 민요도 많이 만들었고요, 우리나라가. 요런 그 주요 다섯 개의 어, 율명이거든요. 요 다섯 율명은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세요. 황태 중임무, 황종 태주 중려 임종 무역. 황태 중임무라고 짤 한 글자로 이렇게 줄여서 말할 수 있거든요. 중임무 황태, 황태 중임무, 오음계, 황종 태주, 중려 임종 무역. 십이 율명 중에서 다섯 가지는 기억하기. 어, 아무튼 이렇게 하고요. 싹 다 지워야지. 그 다음에 어, 여러분 이제 조금 어려운 거 나오는데요. 청성과 배성입니다. 아까 방금 여러분들 여기에서 봤었을 때 어, 서양 음악으로 치면 도, 도, 요 도에서 도까지를 한 옥타브라고 한다고 했었지. 서양 음악 기준으로 옥타브. 도, 레, 솔, 시, 도, 레, 솔, 시, 도 이렇게 도, 도, 도 같은 음인데 높이만 달라지는 거. 그래서 이 한 옥타브가 안에 열두 개가 있는데, 선생님 만약에 이 옥타브를 넘어가는 음역에 대해서는 어떻게 어, 표기를 해줘야 하나요? 그게 바로 청성과 배성이라는 방법으로 표시를 합니다. 보시면은 청성과 배성을 어떻게 표시를 하냐면요. 자, 요걸 한번 보여줘야겠다. 선생님이 요걸 한번 보여줄게. 자, 지금 내가 표를 한 가지 선생님이 만들었거든요. 요게 요거를 요렇게 요렇게 할까? 여기다 써야겠다. 여기다 이렇게 두고. 자, 표를 만들었는데 요 표가 뭐냐면은 그 오음, 황, 태, 중, 임, 무가 여기 가운데 다섯 개가 있어요. 이걸 기준음이라고 칠게요. 얘 한자로 지금 이렇게 큰 글씨로 내가 잘 보이게 누를 황, 클, 태, 이거 무슨 중이니? 뭐 가운데 중이니? 하여튼 뭐, 으, 그 뭐, 정, 하여튼 뭐, 어, 누리 중인가? 가운데 중이고 수풀림 없을 무거든요. 그래서 황태 중임 무가 주요 오음이죠. 주요 오음. 오음을 이제 예시로 삼아서 이 오음인데 이 오음 중에서도 얘가 어? 한 옥타브 위에 오음이 있을 수 있고 한 옥타브 아래 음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단소 다음 시간부터 배울 건데 여러분, 단소에서 단소를 지금 갑자기 꺼내야 되네. 이게 이게 태음이고 이게 무예요. 이게 중소리고 중, 임, 무 이거거든요. 근데 중, 임, 무, 황, 태가 되는데 여기서 요 중소리가요, 요렇게 한 옥타브 올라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같은 중이지만 서로 이렇게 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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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 이렇게 같은 중이지만 표기가 달라져야 되잖아. 정간보에서 어 이거 어떻게 표시해요? 할 때 쓸 수 있는 게 요 청성이라고 하는 것과 배성 혹은 탁성입니다. 혹은 탁성. 어, 이름을 배성이라고도 하고 탁성이라고 하는데요. 자, 청성은 맑을 청자를 써서 맑은 소리, 탁성은 어, 이제 흐릴 탁자를 써서 흐린 소리예요. 이제 청성, 옥타브가 올라가서 어, 맑은 느낌이 나서 청성이라고 부르고요. 탁성은요, 옥타브가 떨어지니까 왠지 좀 흐린 느낌이 나서 탁성이라고 불렀어요. 그래서 청성은 이렇게 같은 황인데 이렇게, 이렇게 요 황이랑 요 황이랑 요 황이랑 요 황이랑 다르잖아요. 표시를 할 때 높은 황은요, 요 앞에 한자 그대로 이렇게 써주면 되거든요. 한자 요대로 그대로 이렇게 써주면 되는데 요 한자 앞에 요 세 개짜리 점 세 개 찍힌 게 보이나요? 점 세 개짜리 찍힌 거 요런 모양. 얘를 어, 얘를 이름 뭐라고 하냐면 삼수변이라고 합니다. 삼수변이라는 요 부수획을 세 개를 추가해줘요. 그럼 얘가 한 옥타브 위에 맑은 소리를 내라 라는 뜻이 됩니다. 한 옥타브 위에 청성을 내라. 그리고 한 옥타브 말고 그 옥타브 두 개를 더 올라갈 수 있잖아요. 그럼 삼수변을 두 개 붙여요. 이렇게 중, 그래서 청성이 되고요. 청성보다 더한 청성, 중증 청성, 중청성이 돼요. 여기는 두 옥타브 올라갈 때는. 아시겠어요? 음. 그래서 청성, 청성은 다 이렇게 삼수변이 하나씩 붙어요. 삼수변이 하나씩 붙어요. 그 다음에 중청성은 삼수변이 두 개씩 붙어요. 삼수변이 두 개씩 붙어요. 그럼 두 옥타브 올라가는 어, 음이다. 그 같은 황, 태, 중, 임, 무 한자는 똑같은데 앞에 삼수변이 몇 개 붙느냐에 따라서 청성이 되느냐 중청성이 되느냐 이런 어 이제 시스템이 됩니다. 그래서 어 정간보에 이렇게 정간보, 세로 정간보가 막 있다고 쳐. 정간보 이랬는데 어떤 음은 뭐 태 이렇게 있고 어떤 음은 삼수변에 태가 있어. 그럼 얘는 태, 아, 태, 태, 태 이렇게 올라가야 되는 거야. 태, 태 이렇게 어, 태, 태 이렇게 연주를 해주는 거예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어, 알겠다고 생각할게요.
자, 그러면 올라갈 때는 삼수변을 쓰는데요. 내려갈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 내려갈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거 싹 다 지워줄게. 어, 지우는데 삼십 년 걸리네. 어, 자, 내려갑니다. 내려갈 때는 자, 여러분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 중, 아, 황태, 중, 임, 무 글자들이 여기 한 옥타브 내려가는 탁성이 됐을 때 다 요렇게 뭔가 두 획짜리 뭔가가 보이죠. 음, 두 획짜리. 요거를 사람인변이라고 불러요. 얘는 사람인변이라고 불러요. 사람인변. 얘는 삼수변이었고, 자, 사람인변이 섞이게 되면은 한 옥타브가 내려간다는 의미가 돼요. 그래서 황은 황인데 아랫 옥타브의 황이어서 어, 황종 소리가 탁한 황종, 탁성인 황종, 탁황종이 됩니다. 그 다음에 태 소리가 한 옥타브 내려서 탁 태주가 됩니다. 중려가 한 옥타브 내려가서 탁 중려가 되고요. 어, 그 임종 소리가 어, 한 옥타브 내려서 탁 임종, 탁 무역 이렇게 사람 인변이 붙어요. 그래서 한 옥타브 내려갈 때는 사람 인변이 붙고요. 자, 얘는 웃기게 사람 인변이 이제 그 두 옥타브 내려가게 되면은요, 배성과 탁성을 합쳐서 배탁성이라고 부르거든요. 자, 두 옥타브 내려면 배탁성이 돼요. 자, 여기는 중청성이라고 불렀잖아요. 두 옥타브 올라가면, 얘는 두 옥타브 내려가면 배탁성이라고 부릅니다. 외울 게 많은데 이걸 외우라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오늘 댓글 과제가 이거 해당하는 내용이 있는데 이걸 외우는 게 아니고 요거를 딱 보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 읽기를 다 할 수 있어야 돼. 음, 요거를 지금 시킬 거거든요. 오늘 답은 다 나와 있으니까 학습지에 아무튼 좀 이따 할 거고요. 자, 그래서 사람 인변이 하나 붙을 때는 배성, 사람 인변이 지금 사람 인변이 이렇게 생겼었는데 사람 인변이 여기 획이 하나 추가돼 위에, 얘를 두인변이라고 부릅니다. 두인변이 붙으면은 배탁성이 돼요. 두인변이 이렇게 지금 붙어 있죠, 다. 두인변이 붙으면 배탁성, 이 옥타브 아래의 소리를 내라 라는 표기가 됩니다. 그래서 배탁 황종, 배탁 태주, 배탁 중려, 배탁 임종, 배탁 무역이 되는 거예요. 어. 그리고 여러분들이 좀 주의할 거 한 가지가 있는데요. 가운데는 중려음에서요. 중려음은요, 애시당초 원래가 사람 인변이 하나 포함된 글자예요. 원래가. 그래서 얘는 배성이 돼. 즉 탁성으로 한 옥타브 떨어질 때 사람 인변이 중첩돼서 이렇게 쓰여져요. 사람 인변이 하나 있는 겁니다. 알겠죠? 그래서 두 개로 보이지만 사람 인변 하나인 탁성에 해당하고, 배탁성이 됐을 때 두 인변과 이렇게 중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된다는 거. 요것만 좀 여러분들이 잘 구분해 하시면은 중, 중려음에서만 하면 표기하는데 어려움이 없을 거예요. 그래서 이게 오늘 이제 댓글 과제에 해당하는 내용인데, 어, 일단 문제 학습지 있는 문제 풀이하고 내가 댓글 과제 설명 한번 해줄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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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댓글 다시 학습지로 돌아가서, 자, 학습지로 돌아가서 지금부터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지금 십이율명을 읽고 읽기를 쓰세요. 지금 답이 위에 다 나와 있어요. 이건 뭐죠? 아이고 아이고 주석을 써야지. 이거 대려, 그 다음 얘는 태주, 그 다음에 얘는 협종이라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고선이고요. 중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게 유, 유빈이었나 이게? 너 잘 모르겠다. 유빈 그래, 유빈. 얘는 임종. 중요한 거는 바로 아는데 안 중요한 건 잘 몰라. 그 다음에 이칙이에요. 그 다음에 남려, 네, 무역, 그 다음에 은종이에요. 여러분들이 좀 중요하게 체크를 해야 할 주요 오음은, 오음은 황종, 태주, 중려, 임종, 무역. 요 다섯 개의 음이라는 건 어, 중인무황태, 어, 중인무황태는 꼭 어, 왕태가 아니라 황태는 여러분이 잘 기억을 해주세요. 자, 맞는 것끼리 주 연결해주세요. 여기 지금 다섯 개가 딱 중인무황태거든요. 자, 이거 황자지, 황종. 여러분 한자 보고도 읽을 수 있어야 돼. 이제 단소 수업할 때 한자 읽어야 되는 파트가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어, 한자 보고도 읽을 수 있어야 돼. 태주. 그 다음에 얘는 중려. 그 다음에 얘는 임종. 얘는 무역. 이거 다 읽을 수 있어야 된다, 얘들아. 한자 보고. 자, 이거 삼 번이 오늘 공부할 댓글 과제에 해당하는 건데요. 자, 이거 일단 선생님이 좀 확대를 해서 확대를 해서 풀어줄게. 한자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확대를 좀 할게요. 아이고, 아이고 왜 이래? 어, 왜 이래? 야, 너 왜 이러니? 어, 됐어. 확대를 할게요. 요거 좀 중요한 거기 때문에요. 자, 한번 보자. 자, 여러분 일단 중요한 건 가운데 기준음부터 체크하셔야 됩니다. 요 문제 풀 때. 일단 요거 댓글 과제랑도 관계되니까 지금 설명 잘 들으세요. 자, 기준음을 체크하셔야 되는데 황종, 태주, 중려 없고요. 여기 임종이 있고요. 밑에 이제 무역이 있겠죠. 자, 중려 어떻게 쓴다고? 중려는 가운데 중자에 사람 인변이 붙어있는 요, 요런 모양이죠. 요거 여러분들 다 써주시고요. 자, 이제 가로를 위에서부터 보자. 황종인데 일로 가면은 탁성이고요. 그 다음에 두 옥타브 내려가서 배탁성이죠. 그 다음에 요로 가면 올라간다고 해서 청성이죠. 그 다음에 두 옥타브 가면 중증 청성이죠. 중청성이죠.
아주 맑은 소리. 그래서 이제 탁성이니까 황종인데 탁성이야. 사람인 변이 붙어있네. 그러면은 탁 황종이 되겠지. 그 다음에 황종, 배탁 황종은 두인변을 그리라고 했어. 그치? 두인변 그리고 황자 그대로 써주면 돼. 황자를 그대로 써주면 돼. 이렇게. 선생님 한자를 잘 못 써요 원래. 근데 지금 이거, 이거로 또 쓰니까 더 못 쓰네. 자, 그래서 어, 황종 라인은 해결됐고요. 그 다음 이제 태주 라인이죠. 태주 라인을 한번 그려보자. 태주는 어, 이렇게 생긴 글자고요. 자, 청성으로 만들어진 태주니까 청태주가 되겠죠. 읽을 때 청태주. 그 다음에 탁태주는 사람인변이 필요하겠지. 사람인변을 써서 태자 이렇게 그려주면 끝. 그래서 됐고, 그 다음에 이제 중려는 아까 내가 써줬고, 자, 중려인데 중청성 중려야. 그러면은 중청 중려 이렇게 해주면 되겠습니다. 읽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임종이죠. 임종음인데 임종음 기본 획은 이렇게 생겼는데 어, 청성 자리가 빠져있지. 중청성이랑 탁성, 배탁성은 다 차 있으니까 청성은 삼수변 이렇게 그리고 수풀림자 이렇게 그려주면 됩니다. 음. 자, 그래서 요거 그렸고 좀 내려야 되는데 내려면은 답이 좀 밀릴 텐데, 자, 얼른 빨리 확인해서 이제 다 쓰세요. 지금 내릴 거예요. 화면 내리면 이거 싹 다 지워줘야 돼. 음. 다 쓰셨죠? 아니, 화면 멈추고 잠깐 쓰고 넘기세요. 자, 그러면은 주석을 싹 지우고 아래로 내릴게요. 음. 이제 무 갑니다. 어, 아, 임종에서 요거 안 했구나. 자, 임종에서 예, 아까 청임종 한번 다시 그려줄게. 삼수변. 자, 여기까지 했고, 임종, 기본 임종인데 한 옥타브 내려가고 한 옥타브 더 내려갔어. 그럼 무슨 성? 배탁성. 배탁 임종. 어. 그다음에 이제 가운데 그 가운데 기준음이 무역이 되었습니다. 어, 무역이죠. 무역이라는 기준음이 되었고요. 무역음으로부터 한 옥타브 내려간 탁성인 무역. 탁무역은 사람인변을 그리고 없을 무자를 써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 그려주는 게 아니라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이게 탁무역이라는 의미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요렇게 해서 일단 문제를 싹 풀어봤는데 오늘 요 삼 번 문제가 댓글 과제거든요. 삼 번 문제에서 어떤 것들이 과제냐면은 댓글을 한번 보여줄게. 아, 댓글 과제를 보여줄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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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댓글 과제에서 어, 요거다. 자, 오늘 댓글 과제 이거거든요. 율명을 읽어봅시다예요. 그래서 이거를 학급 홈페이지 댓글 과제 게시판에 올릴 거예요. 요 표를. 그러면 지금 아까처럼 이렇게 이 오 곱하기 오짜리 그 율명표가 있습니다. 가운데는 기준율 다섯 개가 세팅이 되어 있고요. 양쪽으로 청성, 중청성, 탁성, 배탁성 이렇게 있습니다. 아, 요거를 좀 이름 바꿀까? 어, 요거 이름 바꿔야겠다. 요거 이름 바꿀게. 얘는 뭐라고 한다고? 청성, 중청성, 그 다음에 탁, 탁성, 배탁성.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표를 보시고 아래에다가 입력을 잘 해주시면 되는데, 각자 번호를 좀 출석 번호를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써놨어. 일 번은 이 율명을 어, 읽는 것을 댓글로 써주시면 되고요. 뭐 오십이 번은 여기는 요 율명을 어떻게 하는, 어떻게 읽는지 댓글에다가 써주면 되는 거예요. 할 줄 알겠죠? 어렵지 않죠? 그래서 요 과제가 오늘 여러분들이 학급 홈페이지 게시판에다가 어, 써줘야 할 댓글 과제입니다. 음, 그렇게 하고 나면은 이제 요 음악 이론 프린트가 몽땅 끝납니다. 자, 물론 끝났긴 하지만 이건 버리면 안 돼요. 왜냐하면은 복습도 여러분들이 이제 틈틈이 해야 되고 모르는 음악 이론 문제가 나오면은 확인도 해야 되거니와 아직 진도 나가지 않은 페이지가 있죠. 가운데 보면은 내가 저번에 장음계와 단음계 요거, 그다음에 밑에는 주요 삼화음 요런 거 아직 안 했다고 했어. 교과서 진도가 들어있기 때문에 얘는 그때 교과서 진도에 맞춰서 얘를 그때 할 거라고 했어. 버리시지 마시고요. 잘 챙겨 두세요. 다음에 수업할 거니까 요걸로. 자, 그러면 댓글 과제 열심히 하시고요. 어, 주말 잘 보내시고, 음, 여기까지 음악 어, 이론 수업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